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고혈압을 치료해야 하는 궁극적인 이유 2편입니다. 바로 심비대인데요. 이 심비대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제 1편에서는 고혈압을 치료해야 되는 궁극적인 이유 뭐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냐면 동맥경화입니다. 동맥경화. 사실 이게 더 중요합니다. 예. 그러니까 고혈압이 동맥경화를 일으키는데 그 동맥경화의 가장 초기 단계, 즉 내피세포가 있다고 했죠. 이 내피세포를 손상시켜가지고 이 틈을 만들어가지고, 사실 뭐 이거는 아주 과학적으로 정확한 표현은 아니지만 어쨌든 틈을 만들어서 LDL을 안으로 들어오게 해가지고 결국 여기서부터 모든 문제가 시작한다고 했죠. 예, 모든 동맥경화의 시작이 이겁니다. 그걸 일으킨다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고혈압이 동맥경화의 1단계에 이제 관여를 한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고혈압을 치료하자, 이제 이런 식으로 말씀을 드렸는데요. 오늘은요, 두 번째입니다. 바로 심비대입니다. 심비대. 이게 사실 더 잘 알려진 이유일 수가 있어요. 여러분이 고혈압이 있으면은 심장이 커집니다. 예, 심비대가 생깁니다. 그러니까 원래 이제 뭐 심장, 그러니까 심비대라는 게 심장이 막 사이즈가 이렇게 커지고 이런 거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뭐냐면은 이 심장 벽의 두께가 증가했다. 그러니까 그게 아니고요. 심장 벽이 원래 이렇게 얍직하게 이렇게 생겨야 되는데 그게 아니고 이렇게 두꺼워진 상황을 얘기하는 이게 심비대예요. 이게. 예. 그러니까 이제 이 심비대가 왜 생기냐면 고혈압이라는 게 뭐예요? 고혈압이라는 게 이 대동맥으로 피를 내보내줘야 되는 거잖아요. 근데 이게 120에 80일 때 하고 뭐 200에 120일 때 하고 200에 120이면은 엄청 이 강한 힘으로 얘를 탁 짜줘야지 이 압력을 이기고 피를 내보내줄 수 있을 거 아니에요. 대동맥으로 이렇게. 그러니까 더 강한 힘을 내기 위해서 심장이 막 두꺼워지는 거예요. 이게 막 근육을 키우는 겁니다. 이게 이제 심비대예요. 이렇게 이제 두꺼워지는데요. 이렇게 두꺼워지면 어떤 분들은 이 힘이 세지니까 이게 좋은 거 아니냐 이렇게 이제 얘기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아, 이거 전혀 좋은 게 아닙니다. 이게. 그러니까 일단은 두꺼워지기만 하고 힘이 별로 안 세져요. 그게 왜 그러냐면은 여러분 그 사람이 많다고 해서 막 일을 되게 더 잘하는 게 아니죠. 그러니까 사람이 많아지더라도 이 조직적으로 잘 관리를 해가지고 적절한 임무에 배치를 하고 이게 다 효율적으로 다 딱딱딱딱 뭐 톱니바퀴 맞듯이 굴러갈 때 이제 일이 잘 되는 거지, 사람만 많다고 해서 뭐 일이 잘 되나요? 오히려 이 뱃사공이 많으면 배가 산으로 간다고 더 이상하게 일이 되는 경우도 많잖아요. 바로 그겁니다. 그러니까 심장 이 두께는 증가했는데 얘네들이 이게 조직이 안 돼 있어요. 그래가지고 되게 비효율적으로 막 수축을 하고 앉아 있는 그런 상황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일은 제대로 못하면서 뭐는 증가하나요? 산소는 많이 먹죠. 그러니까 산소 요구량은 증가합니다. 일단 커졌으니까, 사이즈가 커졌으니까. 그러니까 산소 요구량이 증가한다는 거는 제가 이제 협심증 말씀드릴 때 수요와 공급의 원칙 말씀드렸죠. 그 중에서 수요가 증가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결국 협심증이 생길 수가 있는 겁니다. 예. 자, 이 산소 요구량이 증가하는 거 조금 더 자세하게 말씀을 드리면 이 사이즈가 증가했다는 거 자체, 이거가 이제 산소 요구량을 증가시킵니다. 근데 이거보다 조금 더 깊은 어떤 이야기들이 있는데요. 그게 뭐냐면 공급도 같이 감소한다라는 점이 반드시 같이 따라다닙니다. 그러니까 협심증이 생기는 거는 산소 요구량은 증가하는데 그거에 공급이 맞춰주지 못해가지고 피가 부족해서 협심증이 생기는 거잖아요. 근데 이 심비대가 있으면 산소 요구량도 증가하는데 공급하는 양도 감소를 하니까 이 협심증이 생기는 겁니다. 예, 공급하는 양은 왜 감소할까요? 요거는 관상동맥에 아무 문제가 없잖아요. 지금 관상동맥은 뭐 고혈압 있다고, 동맥경화 만약에 없다고 가정을 하면 관상동맥에 문제가 생길 일은 없잖아요. 근데 왜 공급이 감소를 하냐면, 자, 제가 이거는 다른 데서도 어디서 말씀드렸는데 이 관상동맥이 이렇게 가다가 피를 밖에서 안으로 이렇게 공급해 준다고 했어요. 밖에서 안으로 이렇게. 여기서도 밖에서 안으로 이렇게 이제 들어가요. 근데 이게 두꺼워지니까 여기는 이렇게 피가 촉촉하게 잘 들어가는데 이 제일 안쪽 있잖아요. 안쪽. 여기는 어때요? 피가 부족해지는 거죠. 예, 그러니까 밖에서 안으로 공급이 돼야 되는데 심장이 두꺼워지니까 이 부분은 충분한 혈류를 공급받지 못한다라는 겁니다. 그것도 있고요. 또 뭐가 있냐면 혈압이 높아지면 이쪽으로 압력을 많이 느껴요. 이 심장이 부담을 느낀단 말이에요. 이 부담을 느끼면은 이 심실벽의 긴장도가 증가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긴장하고 있으면 더 많은 에너지를 쓰거든요. 그러니까 에너지는 더 많이 써야 되는데 이쪽으로 밖에서 안으로 들어오다 보니까 피는 제대로 못 들어오죠. 그러니까 이런 상태 때문에 공급이 같이 감소를 하게 됩니다. 자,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공급이 감소하는 이유 1번 뭐냐? 두꺼워지니까. 두꺼워짐으로. 두 번째는 고혈압 때문에 어떤 심실벽의 긴장도가 증가하기 때문입니다. 예. 자, 그래서 수요는 증가하는데 공급은 감소하기 때문에 그 자체로서 어떤 협심증이 발생을 할 수가 있게 됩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그래서 이제 고혈압 치료하는 어떤 이유가 되겠죠. 예, 이거 자체가. 그래서 오늘은 고혈압을 치료해야 되는 궁극적인 이유 중에서 두 번째 심비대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